주택으로 들어오는 이 도로는 4가구에서 5가구만 사용하는 평탄한 진입도로입니다. 주차박스가 있는 이 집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인데요. 주차를 하시고 옆 계단으로 올라가셔도 주택으로 연결이 되고 도로에 연결된 출입문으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양평군 옥천면에 있는 주택으로 좁은 시골길 전혀 없이 2차선 도로에서 도보 1분이면 도착하는 완전 평지에 가까운 주택입니다. 주차장은 리모컨으로 작동되는 전동문을 설치하셨고 주차장과 안쪽 사무실을 합치면 16평 정도 되는 적당한 면적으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곰팡이나 습기가 없도록 잘 짓고 관리도 잘 하셨어요. 계단 및 자투리 공간은 창고로 쓰고 있고요. 좌측은 계단으로 주택 정원으로 올라가는 통로고요. 도로에서 살짝 올라가면 정원으로 바로 들어가는 대문이 있습니다. 대문 안쪽과 바깥쪽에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 계단 5칸과 경사면을 둘 다 만들어 놓아서 진출입에 대한 부담을 많이 줄인 주택입니다. 송파까지 39km로 차량 50분 거리고 옥천 면소재지로 하나로마트와 초등학교가 차량 3분 거리라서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전철역 아신역은 차량 5분 거리에 있고요. 정원은 소나무와 잔디로 단정하게 가꾸셨고 주택 쪽은 관리하기 좋게 디딤석과 자갈로 마감을 해놓았어요. 거의 평지지만 거실창이 도로와 앞집 정원을 보고 있어서 전망도 막히지 않았고 화이트 펜스로 울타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주택 앞마당이고 이제 주택 후면으로 가볼게요. 철콘으로 지은 주택의 외벽 대리석은 이태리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비가 1억 정도 들어갔다고 합니다. 건축주가 정성과 비용을 쏟아부어 잘 지은 직영주택이거든요. 주택 뒤에 수영장을 설치하셨는데 폭 3m, 길이 20m의 수영장은 여과기와 배선실도 따로 있는 제대로 설치한 수영장입니다. 다만 수영장 사이즈가 좀 큰 편이라서 물을 채우는데 시간이 꽤 걸리긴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전체 석재로 바닥을 시공해놔서 사용과 관리에 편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오늘 주택의 토지는 250평으로 대지가 223평, 도로가 29평입니다.
모던하게 지은 오늘 주택, 전실도 신발장을 넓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주택은 2019년도 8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전체의 면적은 71평입니다. 주차장이 16평, 1층이 36평, 그리고 2층이 19평이에요. 1층 36평에는 욕실이 딸려있는 부부 침실이 있고 그 다음에 공용 욕실이 있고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창을 큼직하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창호는 독일 베카 시스템 창호로 고가의 아파트에서 많이 선호하는 그런 비싼 제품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단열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셨는데 50cm 가량의 두꺼운 벽 두께로 단열이 굉장히 잘 되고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겨울에 난방비도 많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주방이고요. 안쪽으로 보조 주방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수영장으로 연결되는 출입문도 놓으셨고요. 주방 싱크대와 주방의 수납장, 그리고 욕실 수납장과 1층과 2층 모든 붙박이장, 그리고 거실 바닥과 방문과 도어 손잡이까지 가구 일체는 한샘 시공팀에서 인테리어를 도맡아서 전부 다 했습니다. 수영장으로 연결되면서도 가족끼리 사용할 수 있는 멀티룸 공간이 자그마하게 있고요.
워낙 주인분이 실거주하실 목적으로 지으셨다 보니까 비용과 정성을 아끼지 않고 집을 지으셨어요. 모든 자재를 한샘에서 전부 다 시공을 했고요. 1층에 있는 부부침실입니다. 안쪽으로 욕실 있고요. 수납할 공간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모든 자질구레한 물품들, 옷, 가방 전부 다 수납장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1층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욕실입니다. 이제 2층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냉난방기는 1층과 2층 합쳐서 총 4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계단도 제주도 돌계단이라고 하네요. 2층의 면적은 19평으로 거실과 침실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넓은 발코니도 있고요. 벽 두께를 굉장히 두껍게 지으셔서 단열에 효과가 좋고 창호는 독일의 유명한 베카 시스템 창호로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단열과 방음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2층에도 간이 싱크대 놓으셨고요. 모든 수납장 그리고 주방과 욕실 제품 그리고 방문과 바닥도 전부 다 한샘 시공팀에서 시공을 했습니다. 지하수는 150m 천연 암반 지하수로 수질검사 결과 삼다수보다도 수질이 좋다고 하네요. 2층의 방에도 수납 공간 굉장히 많이 설치해 놓으셨어요. 실거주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잘 지은 주택입니다.